안녕하세요, chebio입니다. 2020 7월 고3 학력평가 생명과학 1 15번 해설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면 이제 어떤 집안의 유전형질 가나 다에 대한 자료를 주었는데요. 조건 하나하나씩 보면서 문제를 해결해 나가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가는 대립유전자 H와 H별, H'이라고 할게요. 나는 R과 R', 다는 T와 T'에 결정되는데 prime이 안 붙은 거는 prime이 붙은 거에 대해서 항상 완전 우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H는 H'에 대해서, R은 R'에 대해서, T는 T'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라는 거고, 가나 다는 모두 서로 다른 염색체에 있고, 가와 나 중 한 형질을 결정하는 유전자는 X 염색체에 있다. 즉 성염색체 유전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이 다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라는 거를 바로 캐치할 수가 있죠. 이제 세 번째 조건은 이제 가계도를 주었는데요. 가의 발현 여부만을 나타낸 이제 가계도를 주었기 때문에 살짝 가독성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어요. 그리고 나머지 나와 다에 대한 어떤 정보들은 그 밑에 있는 조건들을 통해서 줬죠. 이 다음 조건은 이제 구성원 1부터 11 중에서 이제 가만 발현된 사람은 6이고 나만 발현된 사람은 5, 8, 9, 다만 발현된 사람은 7이라는 것과 4와 10은 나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른데 모두 나가 발현되지 않았다는 거, 그리고 2와 4는 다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고 T와 T' 중 한 종류만 갖는다. 즉 동형접합이라는 거까지 조건을 줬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칸이 너무 좁기 때문에 제가 왼쪽에 해설에 용이하게 저만의 가계도를 그려봤는데요. 먼저 이 1번부터 11번의 가족 구성원이 무슨 유전 형질을 가지고 있는지를 먼저 체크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1번 남자는 X에 걸리지 않았죠. 그래서 X라고 표시를 하고, 밑에서 세 번째 조건에서 1과 11에서만 나와 다가 모두 발현되었다고 했으니까 나하고 다가 발현됐다, 이런 식으로 먼저 표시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2번 여자는 가는 걸리지 않았는데 나만 발현되지도 않았고 다만 발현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해서 나와 다가 모두 발현되지도 않았기 때문에 2번 여자는 가나 다에 대해서 전부 다 유전 형질을 가지고 있지 않겠구나, 약간 이런 식으로 판단을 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나머지 가족 구성원들까지 다 유전 형질의 발현 여부에 대해서 표시를 해왔고요. 이제 이 가계도와 이 나머지 조건들을 통해서 이 가나다의 우성 열성이나 이제 성염색체 유전인지 상염색체 유전인지를 한번 판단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바로 알 수 있는 게 있죠. 아래에서 두 번째 조건을 보면 나와 10은 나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른데 두 사람 모두 나가 발현되지가 않았대요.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대요. 그러면은 가질 수 있는 유전자형은 총 세 가지가 있죠. R, R', R, R 또는 R', R' 이렇게가 있는데 모두 나가 발현되지가 않았대요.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 R이 R'에 대해서 완전 우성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유전자형은 R 형질을 띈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이 두 사람, 이 두 명 모두 나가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R, R'과 RR인 사람이 나가 발현되지 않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이를 통해서 유전형질 나를 가지고 있는 대립 유전자는 R'에 있겠구나 라는 걸 확인해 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바로 볼 수 있는 게 있죠. 가의 유전 형질을 파악할 때 1, 2번은 정상인데, 가에 대해서 정상인데 6번 갑자기 가가 발현된 자녀가 태어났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면 1, 2번에서 6번이 태어났대. 이 말은 즉 이 가의 유전 형질을 가지고 있는 것은 H가 아니라 H'이다 라는 거죠. 정상인 부모 사이에서 비정상 유전병을 가지고 있는 자녀가 태어났으면 이 유전병은 열성 유전이다 라는 것은 자연스러운 거죠. 그럼 이제 상인지 성인지를 먼저 판단해 봐야 되는데, 이제 6번과 7번의 나를 볼 텐데, 이 6번의 남자는 나에 대해서 정상이에요. 근데 11번은 나를 띠고 있죠. 나가 발현되었죠. 만약에 나가 성염색체 유전이었으면 이 아버지가 나가 발현이 안 됐는데 이 딸이 나가 발현이 될 수가 없죠. 그렇기 때문에 6과 11번에서 나는 상염색체 유전이다 라는 것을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자연적으로 가는 X염색체, 성염색체 유전이 되겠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다를 한번 파악해 볼게요. 지금 다에 대한 조건은 맨 마지막 조건밖에 없죠. 이 조건을 통해서 다가 우성 유전인지 열성 유전인지를 판단해 볼 텐데, 만약에 다가 우성 유전이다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3, 4, 7, 8, 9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여자와 3번 남자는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고 각각 T와 T'로 동형접합을 이루고 있다고 했어요. 우성 유전이라는 거는 이 다의 형질을 발현하는 유전자가 T에 있다는 거고, 결국에는 2번 여자는 정상이니까 2번은 T' T'를 가지게 된다는 거고 3은 TT를 가지게 된다는 거죠. 이 아버지가 TT, 그러니까 우성 유전자를 전부 다 가지고 있어요. 이 말은 이 7, 8, 9번 모두 이 large T, 그러니까 다의 형질을 발현시키는 대립 유전자를 갖게 된다는 말이죠. 이렇게 되면 7, 8, 9 자녀가 모두 다 다가 발현돼야 되죠. 하지만 지금 7번밖에 다가 발현되지가 않았어요. 이 말은 뭐냐면 다가 우성 유전이 아니라는 거죠. 다시 한번 정리해보자면 이렇게 3이 TT를 가지고 large TT를 가지고 있으면 이 7, 8, 9 모두 다가 발현이 돼야 되는데 발현이 안 됐으니까 다는 열성 유전이다 라는 것까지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우성 열성과 상염색체 유전인지 성염색체 유전인지 전부 다 구해냈어요. 그럼 이제 보기를 보고 이제 어떤 정보가 필요한지를 알아내서 그것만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기역. 기역은 가를 결정하는 유전자는 X염색체에 있다. 맞는 설명이죠. 그리고 니은 1번부터 11에서 R'과 T'을 모두 갖는 사람은 총 9명이다 를 물어봤고, 디귿을 보면은 6, 7 사이에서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 이 아이에게서 가와 다만 발현할 확률을 물어봤죠. 이렇게 되면은 6, 7의 유전자형은 정확히 알고 있어야 되겠다 라는 거는 염두에 두고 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니은 먼저 해결해 보도록 할게요. 둘 다 상염색체 열성 유전이니까 각각의 유전자형을 먼저 다 표시해 보도록 할게요. 먼저 R', R' 갖고 있겠고 얘 T', T' 갖고 있겠죠. 그리고 5번 남자는 R', R'을 가지고 있겠고 7번 여자는 T', T'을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4번 여자는 R', R', 9번 남자도 R', R' 가지고 있겠죠.
그리고 10번 여자는 T', T', 그리고 11번 여자는 R'과 R', 그리고 T'과 T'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여기서 R'을 가지고 있는 사람 먼저 판단해 보겠습니다. 먼저 R' 같은 경우는 이 11이 R' 두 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6번과 7번도 R'을 가지고 있어야 돼요. 이 8번과 9번에서 R', R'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3번과 4번도 R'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리고 5번도 R', R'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번과 2번도 R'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문제가 되는 거는 이 10번 여자인데요. 이 10번 여자는 나가 발현되지 않았기 때문에 RR이거나 RR'일 거예요. 근데 여기서 조건이 있죠. 4번과 10번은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고 두 사람에게서 모두 나가 발현되지 않았다. 여기서 주목해야 될 건 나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다는 거죠. 4번 여자를 보면 정상이기 때문에 이 4번 여자도 RR과 RR' 똑같이 두 가지 가능성이 있는데 8번과 9번에서 R'을 전부 두 개씩 가지고 있잖아요. 이 말은 이 4번 여자는 이형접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거죠. 그럼 자연스럽게 10번 여자는 4번과 유전자형이 달라야 되기 때문에 RR을 가지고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R' 같은 경우는 10번 제외한 전부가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T' 한번 볼게요. T'을 한번 보면 T'도 똑같이 하면 돼요. 10번, 11번에서 T'을 가지고 있으니까 6, 7번도 T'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어야 되겠고 7번 여자가 T' 두 개로 이루어져 있으니까 3, 4번도 모두 다 T'을 하나씩 가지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1번 남자가 T'과 T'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5번과 6번도 T'을 하나씩은 가지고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문제되는 건 결국엔 2번인데 여기서도 조건이 또 있죠. 2와 3은 다에 대한 유전자형이 서로 다르고 각각 T와 T' 중 한 종류만 갖는다. 즉 동형접합이라는 거거든요. T와 T' 중 한 종류만 갖는다. 근데 여기서 2번 여자는 정상이고 다는 열성 유전이라 했기 때문에 2번 여자는 TT로 구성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3번 남자는 T' T'로 이루어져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 T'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2번을 제외한 전부가 될 겁니다. 이해됐죠? 여기서 그러면은 모두 가지고 있는 사람을 물어봤으니까 이 11명 중에서 10번과 2번을 뺀 9명이 될 거기 때문에 니은도 맞는 보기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디귿을 보면 이 6번과 7번의 유전자형을 정확히 알아야 된다고 했죠. 여기서 6번 남자는 가가 발현됐다고 했으니까 H'Y고 X유전이에요. 그리고 나가 발현이 안 됐는데 R'R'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RR'이겠고 T도 TT'인 걸 알 수가 있죠. 7번 여자는 가가 발현되지는 않았지만 이 10번 여자가 가가 발현되어 있기 때문에 얘도 보인자 H, H'을 가지고 있을 거고 얘가 R', R'이기 때문에 7번 여자도 RR'을 가지고 있다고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써보면 H', Y, R, R', T, T'과 H, H', R, R', T', T'이 만나서 남자아이가 태어날 때에, 남자아이가 태어난다는 건 기본 조건이죠. 이 아이에게서 가와 다만 발견된 확률이 8분의 3이래요. 여기서 그러면 각각의 가나다를 따로따로 계산해 줘야겠죠. 먼저 가 먼저 보면 남자아이가 태어났다고 했으니까 이 남자는 무조건 Y를 주고 여자한테서는 H'만 주면은 이 남자아이는 가만 발현되겠죠. 그래서 가가 발현될 확률은 2분의 1이고 나가 발현이 안 될 확률은 RR을 가지고 있거나 RR'일 경우는 전부 다 나가 발현이 안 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발현이 안 될 확률은 4분의 3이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를 보면 다는 발현이 돼야 된대요. 이 7번에서는 T'을 무조건 주기 때문에 이 6번에서 T'만 주면은 이 남자애는 다가 발현이 되겠죠. 그럼 이것도 2분의 1, 다가 발현될 확률도 2분의 1입니다. 이거 전부 다 곱사건이죠. 동시에 일어나는 거니까. 그래서 전부 다 곱해주면 16분의 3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보기에 8분의 3이라는 거는 틀린 보기인 걸 알 수가 있고, 그래서 정답은 기역과 니은인 3번이 되겠습니다.